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등산을 가는 날입니다. 계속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등산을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이제 날씨가 좀 풀려서 오늘은 초보자들이 가기 쉬운 아차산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안 힘들게 목표까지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골라.
뭐야 그게?
호루라기. <laughs>
뭐야? 여자는 블랙이지.
호루라기야. 우리 조난될 수도 있으니까. <laughs>
경사가 완만한 숲길이래. 우리가 생각하는 등산이랑은 좀 다르고 약간 그래도 산책인데 산이니까 등산이지 뭐.
산책? 그치?
<laughs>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장로회신대학교 주차장. 숲길.
흙길을 한번 걸어볼까? 여기 내려가는 길 아니야?
좋아.
몰라. 어차피 올라가는 길이 내려가는 길.
아, 힘들어. 등산 뭐 해봤어야 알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차산성. 아, 계단이야? 시작된 거야?
아, 거기 그때 그 우리 갔던 데 어디지?
불암산.
악몽이 떠오르는데.
진짜 악몽이 떠오른다.
계단이
<laughs> 불만 시작했다 이제.
5분도 안 됐는데.
<laughs>
원래 초반이 제일 힘들지 않냐?
맞아. 아니야. 계속 힘들어. 우와, 맨발길이 있네?
그러니까.
바닥이 뭐가 다른가? 와, 맨발로 갈 수 있어. 바닥이 약간 황토?
그래서 되게 풀냄새 난다, 그지?
와, 그동안 제 등산을 우리가 와야 되는데 와야 되는데 너무 여름이어가지고 못 오다가 이제 날씨가 엄청 지금 쌀쌀해졌어 벌써. 10월 초인데. 야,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오르막길이야? 산이니까 오르막길이지. 하, 힘들어. 제가 그때 불암산을 갔는데 보신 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불암산은 그렇게 쉬운 산이 아니래요. 그래서 초보자에게 딱 맞는 데가 아차산이래. 아차산을 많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차산에 왔는데, 아니 초보산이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그때 엄청 박살났잖아.
맞아. 그래도 우리가 처음 등산해보고 지금 두 번째니까 요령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힘이 드는지를 알고 있어서.
야, 그때 더 불안했어. 너무 힘들어.
그치?
우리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잖아.
너무너무 힘들었어. <laughs> 그래서 오늘은 욕심내지 않고 적당히 조난될 수도 있어서 호루라기. 여기는 그래도 계단이 막 엄청 많진 않네.
야, 우리 불암산 어떻게 갔냐?
진짜. 그땐 지금보다 더 체력이 안 됐을 텐데. 더 덥고. 와, 계단이네. 진짜 좋네.
왜 말이 없어졌어?
말할 기운이 없어. 니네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쉬지 말고 와. 쉬면 더 힘들다.
개소리하고 있네. 제가 쉬어야 되겠다.
무슨 등산을 <laughs> 하시겠다고요?
그니까 아까 무슨 등산하겠다고.
아니, 등산 등산 노래를 부르더니.
목 안 아파?
어?
목 안 아파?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입을 다물고 이렇게 해줘야 돼. 계속 입으로 숨을 쉬게 돼서 입이 말라서 그래.
너무 아파. 벌써 입술이 허해졌네.
가게. 아차하면 내려오는데.
아차산이 아차하면 내려오는 곳이라고 해서 아차산이래요. 근데 아차 몇 번 했는데 지금. <laughs>
아차차차차 그래도 안 돼.
아차차차.
여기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 계속 비상등도 있어.
그땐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긴 없었어. 여기는
좋다. 더 위험하니까 있는 거 아니야?
아니지. <coughs> 물 마실까?
너도 힘들어 보인다.
아, 힘들어.
얼마나 남은 거야? 아차산 정상까지 안 갈 건데.
여기도 발굴한 유물이 있대.
오, 신기하다. 구경하는 척하면서 쉬기. 벌써 가? 이거 안 봐? <laughs> 이거 궁금하지 않니? 저 봐봐. 아, 이게 등산 사람들은 이게 산책길일 텐데, 그치? 아, 강제들도 저렇게 잘 뛰는데 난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좋니?
그만.
좋니?
한번에 움직이니까. 나 또 요즘에 한동안 안 움직여.
꼴값 떨고 있네.
살려도 돼?
뒤돌으면 더.
<laughs> 씨발.
<laughs> 아, 이런 거 봐야 돼, 이런 거.
유물 발굴 장소래.
그래, 이런 걸 봐야 돼.
뭘 봐, 너 이런 거 관심 없다고?
나 이런 거 원래 관심 있었잖아.
언제부터? <laughs> 아까
<laughs> 아, 신기하다, 그치? 저기서 발견.
어깨도 한 바퀴 돌리고. 오, 너 스트레칭이 왜 그따위야?
뭐가. 아,
시원해?
굉장히 시원하냐고? <laughs> 시원하냐고? 아, 저기 굴러 떨어지면 큰일 나. 그래도 호루라기 불어야 돼.
떨어지는데 어떻게 불어?
기절하지 않은 이상 불 수 있지 않아?
부를 거 다 부른 다음에 밑에서 불러야지.
나 여기 있어요. 정상 어떻게 가냐, 이거.
근데 계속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고도는 더 안 높아질 것 같아. 위에 뭐가 안 보이잖아.
아, 진짜.
그냥 이렇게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아, 우리는 등산할 게 아니라 산책로를 가야 돼 막 이랬었잖아.
응.
근데 이런 게 산책로인 거야, 그치? <laughs> 사람들한테는.
맞아. 응. 이것도 못하겠으면 그냥 동네 공원에서 산책해.
난 동네 공원 가야겠다. 이것도 내리막이네? 오늘은 좀 적당히 하고 그러고 갈 거예요.
우리 언제는 안 적당했어.
그때 우리 너무 무리했잖아.
그때 우리 근데 30분밖에 안 올라갔어.
그 무리한 거야. 우리 왕초보인데. <laughs> 맞아.
그래도 별 봤으니까.
거기까지라도 간 게 어디야. 근데 내리막이네. 내리막 계단? 아우, 그동안 진짜 등산 못해가지고 몸이 근질근질했는데.
조딩 탄 거야.
<laughs>
내리막 오니까 조딩 탄 거야.
아, 살만하네. 등산하니까 아주 좋구만. 고구려정까지 가자. 제일 짧으니까. 냐옹. 지금 무슨 끔찍한 소리들이야.
정상까지 1km밖에 안 남았어. 거기까지 못 들려.
미쳤나봐, 얘.
어차피 이제 좀 있으면 다
아, 우리 고구려정까지 가기로 했잖아.
시간이
원래 고구려정까지가 초보 코스야.
해맞이광장 그거랑 600m밖에, 아니야, 60km, 60m밖에 차이 안 나. 말을 못해.
<laughs> 원래 힘들면 머리 나빠지. <laughs> 아니, 진짜 저기까지 간다고? 아, 나 집에 가스 불 켜놓고 왔다. <laughs> 아, 오르막 시작됐다. 아니, 방금까지 나 내리막이었는데 어떻게 또 오르막이 생겨. 진짜 약 올리는 산이네, 이거. 아, 이거 봐야 돼, 참. <laughs> 출토유물 봐야 돼. 이거 보고 가자. 얘들아. 아이씨. 아차산, 아차하면 다 오는 길이라고 누가 그랬냐. 아, 뒤에 할머니, 할아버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나도 저렇게.
뭐. 말을 똑바로 안 해? 청설모다, 청설모. 저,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개쩐다.
이야, 씨, 잘한다, 너.
너무 멋있다. 여기가 근데 그래도 괜찮아.
괜찮지? 응.
그때 거기보다
훨씬, 훨씬.
그때는 계속 진짜 엄청 계단, 돌계단 올라갔는데
근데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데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니까 안 힘들었지.
너무 가팔랐어, 그치? 그래, 이렇게 걷는 데도 있어야 조금.
어, 맞아. 해맞이 광장 얼마 안 남았는데 야, 100m밖에 안
등산을 하기 전에는 아 진짜 이번엔 가가지고 좀 알았으니까 이번에 천천히 가면서 <laughs> 좀 페이스 조절을 하면서 가야 되겠다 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
뭘 알아.
<laughs> 문제는 나였다. 어머나. 계단 해맞이 광장이다.
이것만 올라오면 끝나는 것 같아.
진짜 지옥의 계단.
응. 응.
이 정도면은 가끔 가끔 올만하다. 아닌가?
아니, 올만하지.
저렇게 혼자 젊은이 혼자 등산 다니는 거 참 멋지구만.
젊은이.
<laughs> 젊은이. <laughs> 머리 조심. <laughs> 응, 괜춘.
전혀 조심할 필요 없지.
응, 괜춘. 와, 여기서 봐봐. 와, 이쁘다, 그지? 확실히 근데 여기는 좀 초보 등산 사람이 많아. 눈에 좀 보여, 그지? 불암산 그때 갔을 땐 좀 등산 사람들 많았는데 여기 초보들이 많아. 그 중에 내가 제일 초보. 여기 엄청 위험하다.
조심해.
와, 진짜 예쁘다. 하늘 봐. 예쁘다.
어머, 야, 나 지금 큰일 날 뻔했어.
야, 어지러워.
나도.
뭐지?
지금 넘어질 뻔했어.
조심해. 여기 넘어지잖아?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야, 저까지.
어, 맞아.
그 다음 사람들이 저기 돌에다가 소원 빈 거 저거 볼링 칠 수도 있어. 조심해. 와, 야! 야, 일로 와봐! 진짜 멋있어, 여기. 야, 대박이다.
이거 뭐냐, 이거 뿌연 거 뭐지? 뭐라 그러지?
황사?
뭐야, 거?
저거, 아니.
포토샵? <laughs>
<laughs> 그거 미세먼지.
아, 맞아 맞아, 미세먼지. 개쩐.
와, 진짜 예쁘다. 아, 이거 나머지 이거 자르고 싶다, 그지? <laughs>
진짜 너 인성 내가 나락 보낸다, 나. 진짜 너는.
저 햇빛 내려오는 것도 구름에서.
나 저기 찍으려고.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좀 바닥에 앉아야 돼. 이런데 돌에 앉아요, 간지야. 와, 진짜 예쁘다. 요즘엔 이게 유행이래, 이렇게 하트하는 게. 맞아?
응. 필릭스가 알려줬어.
필릭스가 뭐야?
필릭스도 몰라?
필릭스가 뭔데?
얘가 필릭스야.
아, 나 이 사람 알아. 이거 저기 아이돌이죠?
나도 근데 얘 좋아. 응, 얘 목소리 엄청 좋아.
그래. 아이돌 같이 생겼다.
그지? 그러니까.
정상이잖아.
정상 아니야.
정상이야. 정상 도착. 야호.
아, 창피해. 아, 어떡해. 빨리 올라와. 쪽팔려.
야호.
하지마, 하지마. 제발 하지마.
야호.
하지마. 닥쳐. 죽여버리기 전에. <laughs> 나 진짜 창피했단 말이야.
원래 야호 하는 거야. 너네 산 안 와봤어?
떨어질 수도
<laughs> 친구 짜증나. 아, 왜 짜증내는 거야? 산에 와서 야호하는데.
진짜 짜증나. 정상까지 가지도 않아.
여기 정상이잖아. 진짜 진짜 멋있다. 여기 되게 좋다. 나 아차산 팬이야. 어머나 어머나. 우와, 자동차가 등산한다. 자동차가 등산해. 나 좀 태워가, 자동차야.
아무도 안 도와줘.
<laughs> 나 둘 중에 누가 너 줄 사람.
<laughs> 아니야. 그런 거 다 혼자 알아서 하는겨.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응.
여기는 아차산 해돋이 광장이에요. 해맞이 광장이에요. 우와, 다 보여.
다 보여?
지금 저 집에서 지금.
변태 새끼인가?
와, 저기에서 지금.
<laughs> 너무 창피한데 어떡하지?
거기, 아, 도둑질. 다 보여. 멋있다. 이 맛에 등산 하나 봐, 그치?
아, 좀 조용히 좀 하래.
<laughs> 야호! 근데 진짜 이 맛에 등산 하나 봐요. 맞지, 그치?
응.
너무 예쁘다. 와, 저거 뭐야? 저거 롯데타워야?
롯데타워.
와, 하늘을 봐.
누가 저렇게 쪼다같이 다녀? <laughs> 아니, 다른 사람들 멋있게 다니는데 어, 쪼다같이 다녀.
아니야, 너무 멋을 찾고
어, 쪼다, 쪼다. 나처럼 멋있게 팍팍 다녀야지.
<laughs> 지금 멋있는 거 맞아, 지금? 멋있는 거 맞아?
팍팍.
보폭이 너무 작은데요?
<laughs> 너는 이렇게 다녔어. <laughs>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너 여기는 지금 안 힘든가 보다.
아, 괜찮아.
어.
주둥이가 살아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 말을 좀 줄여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laughs> 고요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치? 등산도 원래 고요한 건데.
조용한.
조용하게 자연을 느끼면서 하, 이런 느낌으로 다녀야 되는데 말을 많이 해서 내가 목이 아픈 걸 수도 있어.
그러면서 계속.
<laughs> 입 닫고 있어야 돼. 여기 아차산 올만하다 진짜.
그러니까 다음번에도 또 여기로 와. 다음번에는 정상을 목표로 오는 거야.
맞아. 그렇게 가는 거야, 그치?
응.
익숙한 <laughs> <laughs> 익숙한 여기 산으로 와가지고 정상까지 다음에 가보자. 정상 가면 더 이쁘겠지? 우린 저기 갔는데도 너무 이쁘잖아, 그치? 아, 살 것 같다.
등 좀, 난 좋아.
어때? 등산하니까 좋아?
난 너무 오랜만에 움직여서 너무 좋아. 맨날
너도 집에서 안 움직이잖아.
안 움직이고 맨날 술 먹고 들어가서 그 다음날 계속 좀비돼 시체돼서 누워있고.
<laughs> 맞아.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날 정신 차리면 또 술 먹으러 나가죠.
<laughs> 맞아.
옛날에 우리 청주에 그거 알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유유랜드인가? 유유공원인가 그거 있잖아.
아직도 있을걸?
아직 있어?
어.
어릴 때 갔는데 우리 가족이 아빠가 몰래 데리고 가서 태운 거야.
어.
진짜 개쫄고 계속 훌쩍훌쩍 거리는 사진 있어.
그래서 막 울었어? 그래서 유유공원인가 보다.
개울었어. 어. <laughs>
<laughs> 유유.
씨발. 아, 이거 내가 웃은 게 존나 킹받네.
<laughs> 유유. 아, 또 이 산 약 올리네. 또 오르막 나왔네. 아. 야, 너무 오르막이다. 아, 야, 오르막길 잠깐 올라갔는데 지금 허벅지 너무 아프네. 어. 진짜 딱 꼿꼿이 서서 걸어야 돼.
내 힘을 주고, 궁뎅이 힘을 주고.
예, 맞아. 힘주고 걸어야 돼. 너덜너덜 걸으면 안 돼. 근데 어떡하냐, 몸이 너덜너덜한데. 저번에 왔을 때 김밥 사왔었는데 안 먹어가지고 못 먹게 막 헐떡거리고 목 아프고 숨차고 힘들어서 못 먹어서.
바로 해야지.
<laughs>
근데 오늘 좀 할만한 것 같아, 그치?
그치? 오늘 조금 여기가 조금 더 낫다.
여기가 길도 더 잘 돼 있고.
맞아. 야, 나 무릎 안 아파 너네? 나 지금 무릎 말고 무릎 뒤에가 너무 아프네? <laughs> 그때는 무릎이 아팠는데 오늘은 무릎 뒤에가 아프네? 스틱 꺼놓으려면, 아, 꺼내야 되겠다. 잠깐만 기다려주겠어? 아, 무릎이 너무 아프다. 아, 카메라 괜찮니? 카메라 내가 사고 싶어 해가지고 이거. 잘 다녀야지.
근데 나도 무릎 그때 아플 때.
아, 아파. 이제 거의 다 온 거야, 그치? 다 온 거 맞아? 아직 멀은 거 같지? 도토리밤 주워가지 마세요. 근데 아까 많이들 주워가시던데. 뭐 먹고 살라고, 다람쥐들. 우와, 산불 진화 장비 보관함 있네? 짱 좋다. 차 소리 들린다. 다 왔나 보다. 그 불암산보다 조금 덜 힘든 곳이긴 해도 진짜 힘들긴 힘들다. 진짜 난 체력이 그지야. 도로가 나왔다, 도로! 아까 여기로 들어온 게 아니었네. 주차장까지 내려가는 건가 봐. 등산이 또 너무 배가 고프다.
너무 오랜만에 너무 걸었어.
다음에 저기 북한산 거기 가보자.
그 북한산은 난이도가 어렵다 그랬는데. 이번에 나 아는 애들이 북한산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다 얘기해서 북한산이 되게 험하다고.
<laughs> 조질 뻔했다.
고수가 됐을 때가.
너 누굴 담글라고. <laughs> 오늘 아차산 등산을 했는데 여기 등산 코스가 초보자들이 하기에 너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난 너무너무 힘들지만 난 체력이 원래 없는 사람이고 저번에 불암산보다 좀 수월하다? 조금 더 수월하다? 그리고 덜 가파르고 해맞이 광장이 되게 예뻤어. 너무 예뻐가지고 저거 보러 또 한번 와야겠어. 이건 산책 겸 해가지고 와도 될 것 같아요. 코스가 짧아가지고. 아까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일상복도 입고 그냥 운동화 신고 산책하는 것처럼 이렇게 오더라고. 기회가 된다면 <laughs> 한번 여기 와가지고 또 등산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등산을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오늘 큰 일 했어요. 그쵸?
네.
네, 오늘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